오늘은 산곡 오 구역 실투자금 팔천만 원이면 준비하실 수 있는 물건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재개발은 두 가지가 있어요. 기, 내가 돈이 없다 하면 기간을 좀 많이 기다리셔야 되고요. 내가 돈이 많다, 머리 아픈 거 싫다 하면은 어, 도안구역처럼 지금 일반 분양 직전에 사시면 제일 좋아요. 마음고생도 안 하고 확실히 되는 거니까. 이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돈을 투자하든지 시간을 투자하든지 두 가지인데요. 이거는 시간을 투자하는 물건입니다. 산곡 오 구역은 어디냐면요. 어, 보시면 그 백운역하고 그 산곡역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백운역에서 그 현대 삼 단지 아파트 아실 거예요. 현대 삼 단지 앞에 바로 옆에 주유소라고 하시면 아실라나요? 이렇게 해가지고 산곡 오 구역이거든요. 그래서 쭉 올라오면은 저 이 산곡동이 되고 이제 산곡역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근처에 이제 뭐 오래된 아파트가 많잖아요. 삼십 년 된 아파트, 한신휴 아파트라든지 현대 뭐 일 차, 이 차 뭐 재건축 예정이 돼 있지만은 그런 분들 여기서 갈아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재개발은 제가 그랬잖아요. 시간을 투자하든지 돈을 투자하든지 두 개인데 지금은 이제 그 사업시행 인가 나서 감정평가 요 사이, 그러니까 이제 사업시행 인가는 났고요. 관리처분 인가 요 사이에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빌라고요. 지분은 이십오 점 삼이 평이고 전용은 사십오 점 십사 제곱미터고요. 어, 전세는 구천만 원, 매매, 어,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이니까 전세를 그냥 승계하면 되니까 아, 팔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금액입니다. 산곡 오 구역 말씀드렸고요. 럭키 부동산이었습니다.